방위사업청과 국방기술품질원은 방위산업 분야 국산화를 통한 자주국방 실현과 중소기업 기술개발 지원을 위해 이천이십 년 무기체계 핵심부품 국산화개발 지원사업의 주관기업을 모집합니다. 핵심부품 국산화개발 지원사업 대상은 무기체계를 구성하는 부품 중 해외에서 수입하는 부품으로 무기체계 연구개발과 생산에 필요한 수입 품목, 군 운용 유지에 필요한 수입 품목, 정책적으로 국내 개발이 필요한 수입 품목, 성능 개량이나 추가 기능이 필요한 품목, 마지막으로 단종 또는 단종 예상 품목을 개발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은 매년 무기체계 구성 부품을 조사하고 국산화 대상 과제를 발굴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십삼억 원 규모로 출발한 핵심 부품 국산화개발 지원 사업은 이천이십 년 현재 이백억 원 규모로 확대됐습니다. 핵심 부품 국산화개발 지원 사업의 주관기업 대상은 국내 중소기업입니다. 단, 일부 품목은 대기업, 중견기업도 참여할 수 있습니다. 과제 공고, 주관기업 신청 접수, 주관기업 선정평가, 주관기업 선정 단계로 사업을 진행하며 이천이십 년 오월 십팔일까지 온라인으로 신청 접수를 받습니다. 핵심 부품 국산화개발 지원 사업의 개발 기간은 최대 오 년이며 과제당 최대 백억 원까지 지원이 가능합니다. 국방기술품질원은 개발 기간 동안 기술 지원을 수행하고 주관기업의 지식재산권, 시스템 엔지니어링, 신뢰성 및 기술 경영 교육을 제공합니다. 주관기업이 개발에 성공하면 오 년간 수의계약을 보장합니다. 단, 매출 발생 시 기술료 납부 및 개발 결과 활용 실적을 제출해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핵심 부품 국산화개발 지원 사업의 대상 과제는 총 열한 개입니다. 첫 번째 과제는 잠수함용 연료전지 모듈로 총 개발비는 백삼십삼억 원입니다. 다음은 항공기용 피토 및 피토 정압으로 총 개발비는 이십억 원입니다. 다음은 케이에프엑스용 주연료 차단 밸브로 총 개발비는 구억 원입니다. 다음은 삼십 밀리미터 차륜형 대공포용 레이저거리 측정기로 총 개발비는 삼십억 원입니다. 다음은 자주포용 무장조립체로 총 개발비는 육십억 원입니다. 다음은 함정용 소나 윈도우 키트로 총 개발비는 이십오억 원입니다. 다음은 케이에프엑스용 연료 열교환기로 총 개발비는 칠억 원입니다. 다음은 엘에이에이치용 항법 안테나로 총 개발비는 십억 원입니다. 다음은 케이에프엑스용 조종 입력장치로 총 개발비는 이십삼억 원입니다. 다음은 해상 초계기용 데이터 관리 체계로 총 개발비는 칠십오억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함정용 기중 차단기로 총 개발비는 구억 원입니다.
자세한 내용 및 관련 규정은 부품 국산화 통합정보관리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핵심 부품 국산화개발 지원 사업의 신청 방법은 총 이 단계입니다. 일 단계는 온라인 접수로 부품 국산화 통합정보관리 시스템에 접속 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단계는 신청 서류 원본을 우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온라인 접수와 우편 제출이 모두 완료되면 접수가 마무리됩니다. 부품 국산화 활성화와 국방기술력 확보를 위한 이천이십 년 무기체계 핵심 부품 국산화개발 지원 사업에 우수 중소벤처기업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국방기술 품질원은 국방 분야 중소벤처기업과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